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헌법 삼월 십일 월요일입니다. 자, 이제 지난, 지난주 토요일을 또 어려운 문제도 있고 쉬운 문제도 있지만 통치구조도 그렇고 일반적으로 기본권까지도 마찬가지예요. 어려운 문제도 있고 쉬운 문제도 있고 조금만 조금만 여러분이 익숙해진다, 아니면 조금만 조금만 시각의 여유를 주려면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 노력을 하신다면 익숙해질 수 있어요. 여러분 자꾸 보는 만큼 익숙할, 그냥 자, 익숙해지고 그다음에 조금 더 편해지고 조금 더 늘 실력이 느는 그 방법은 정말 자꾸 보는 수밖에 없어요. 자주 보세요. 저요. 매일매일 그래도 십 분만큼만 여러분이 노력을 하신다면 분명히 효과는 큽니다. 오늘 문제도 경정승진 문제요. 기본권 주체에 관한 문제인데 요즘에 기본권 주체 문제 조금 수준이 높아졌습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어떤 문제인지. 자, 기본권 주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몇 개인가 했는데 일단은 경정승진 문제를 이렇게 갖고 했고요. 그다음에 기본권 주체 문제인데 요거 정말 수준이 조금 옛날처럼 그냥 다음 주 기본권 주체가 된다 안 된다 이거 박스 넣어갖고 골라라 이런 문제는 아니에요. 물론 여기 모두 몇 개인가 했기 때문에 요거는 기억 보고 뭐 선다 고르고 그게 아니라 다 보셔야 돼요. 자, 일단은 기본권 주체 먼저 먼저 우리 정리해 봐야죠. 기본권 주체에 관해서 볼게요. 자, 국가하고 이렇게 국민 간의 관계에서, 아니, 뭐 국민이라기보다는 국민, 자, 인간, 그래서 이런 관계에서 여기, 자, 자, 일반적으로 헌법에, 헌법에, 헌법의 십 조에, 십 조에, 십 조의 후단에 보면, 후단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국가는 불가침 인권을 확인하고 보장할 의무가 있다. 좀 줄여서 쓴 거예요. 개인의 불가침 인권을 확인하고 보장. 그러니까 국가가 보장할 의무가 있다 했으니까 국가는 수범자. 또 개인의, 개인의 불가침 인권을 확인하고, 그러니까 자, 일반적으로 국민, 개인은 향유자. 그렇기 때문에 요런 십 조 후단을 보니까 아, 기본권 주체가 개인이구나. 또는 국민, 인간, 또는 외국인. 하지만 기본권 수범자, 오로지 수범자, 오로지 국가하고 지방, 자치, 단체는 예외 일도 없어요. 요들은 오로지 수범자의 지위를 갖는 거죠. 하지만 요것만 있는 게 아니라 공공단체도 있죠. 공공단체 중에 요게 오로지 공법인의 성격만 갖는 경우가 있고요. 공법인과 플러스 사법인의 성격을 아울러 갖고 있을 때, 이 사법인의 성격 때문에 기본권 주체가 됩니다. 이거, 요게, 이거에서 기본권 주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암기하시는 게 좋아요. 서울대, 세무대, 축협, 상공회의소, 학교안전공제회, 그 다음에 자, 학교안전공제 방송사업자, 특히 요 방송사업자, 요 사죄, 사과, 사과, 법위반 사실의 공표, 공표사건. 그러면 요럴 때 법인의 인격권, 또 명예권, 법위반 사실의 공표, 명예권, 무죄추정권, 이런 것들이죠. 법인으로서 누릴 수 있는 기본권. 요럴 때 법인은요, 법인격이 있다 없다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대표자가 있고 실질이 존재한다면 됩니다. 주체가. 이거 시험 문제 많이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오로지 공법인은 기본권 주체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농지개량조합. 말이 비슷해요. 학교안전공제인데 공제중앙회. 얘네들은 오로지 공법인의 성격만 갖고 있기 때문에 기본권 주체가 될 수 없다는 거. 여기는 아예 주체가 될 수 없어요. 수범자예요. 국가나 지자체 안 보이죠? 국가나 지자체를 본 사람이 어디 있어요? 지도? 아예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국가나 지자체를 볼 수 없으니까 이들을 위해서 움직이는 공무원이 있는데, 공무원은 공직사무 수행하는 동안에는 아 이거는 당연히 공법관계고 그럼 되는 기본권 주체가 될 수 없죠. 다만 자, 대통령하고 지자체장, 이분들은 사인의 성격과 공인의 성격을 아울러 갖고 있고, 두 개가 충돌할 때는 공인의 성격을 우선시한다. 이렇게 이렇게 봐셔야죠. 그래서 요거에 근거해서 기본권 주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그러면서 이쪽은 당연하죠. 국민이 있고 외국인이 있고. 이걸 또 이렇게 보니까 그런가요? 네, 그냥 여기는 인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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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 인간 중에 국민 있고 외국인 있고, 외국인으로서 누릴 수 있는 기본권 뭐예요? 대표적인 게 입국의 자유는 있다. 없어. 에이, 출국의 자유가 있죠. 이거 조심하셔야죠. 일할 환경에 관한, 이거 일할 환경에 관한 권리, 이거 있죠. 일할 환경에 관한 권리. 그래서 근로조건, 그 다음에 깨끗하고 안전한 환경, 정당한 보수, 깨끗하고 안전한 환경, 이런 거 누려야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누려야죠. 외국인으로서 아 인간의 존엄가치, 평등권, 재판 청구권. 최근에 난민 신청했다가 거부 나왔을 때 외국인도 아예 변호인의 조력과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이런 건 기본권 주체가 될 수 있죠. 아유, 외국인도 될 수 있는 거 많아요. 안 되는 게 뭐예요? 이런 거 일할 자리, 직업의 자유. 에서는 직접 나오지 않죠. 법률에 의해서 입국이 허용된 다음에 인간다운 생활할 권리를 위해서는, 인격권을 위해서는 최소한 직업 선택에 관한 기본권, 그러니까 권리가 법률에 의해서 도출되는 건 가능하죠. 그럴 때 이런 것들은 좀 보셔야 돼요. 이건 안 된다. 외국인. 그 다음에 국민은 아유, 여기서 이제 태아, 초기 배아 안 된다. 태아부터. 하지만 살아서 출생할 것.
출생. 그러니까 기본권 주체가 되는 향유자, 향유자로서 보유자는 될 수 있어도 바로 곧바로 행사자가 되는 건 아니죠. 행사자가 달리한다 해서 반하지 않아요. 또 민법상 권리능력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어요. 십팔 세도 선거권이 있어요. 십육 세 이상자 정당 가입할 수 있어요. 하지만 미성년이라서 안 되는 건 아니잖아요. 민법상 권리능력 규정은 행정, 자, 헌법상 기본권 능력하고 무관하다. 이렇게 하면서 좀 보셔야 돼요. 이렇게 정리 좀 하시고 판례도 하시고 기본이죠, 이건. 그러면서 주로 나오는 건 이제 외국인이다, 법인이다 이런 것도 많이 나오죠. 오늘 문제도 그쪽에 판례들을 주로 냈어요. 볼게요. 몇 개인가? 법인은, 법인은 사단법인, 재단법인, 영리법인, 비영리법인, 법인격이 있다 없다 관계없습니다. 단체로서 누릴 수 있는 거, 표현의 자유, 재판 청구권 됩니다. 따라서 일정한 한계 내에서는 헌법상 보장된 기본권 침해되었음을 이유로 헌법소원 청구할 수 있고, 기본권 침해를 이유로 법인 아닌 사단, 법인격이 있다 없다 중요하진 않아요. 실질이 있고 대표자 마련돼 있고 그러면 법인이 누릴 수 있는 기본권을 침해가 당하면 그의 이름으로 헌법소원도 청구할 수 있다. 맞죠? 대표자 정함이 있으면. 맞는 지문. 니은 헌법재판소 육십팔 조랑 헌법소원은 기본권 주체만 청구할 수 있는데 단순히 국민의 권리가 아니라 인간의 권리로 볼 수 있는 건 기본권, 외국인도 당연히 인간의 존엄 가치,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일할 환경에 관한 이러면 외국인도 기본권 주체가 되죠. 청구인이 침해받았다고 주장하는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성질상 국민의 권리, 청구인이 외국인은 주체가 될 수 없다. 틀린 지문. 최근 인천공항 난민 신청 거부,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있다. 외국인. 상공회의소 떴네요. 기본권 주체가 될 수 있다. 사법인의 성격과 공법인의 성격, 사법인의 기본권 주체, 공법인의 성격으로 많은 제한을 받을 뿐이에요. 상공회의소법에 따라 규율을 받고 있는 특수성을 가지고 있으나 기본적으로 관할구역의 상공업계를 대표, 그 권익을 대변하고 회원에게 기술정보 제공, 회원의 경제사회적 지위를 높임으로써 상공업의 발전을 꾀함을 목적으로 하는 조직으로 목적이나 설립, 관리면에서 자주적인 단체로서 사법인화 할 것이므로 상공회의소와 관련해서도 결사의 자유에 보장이 된다. 맞죠. 리을 학교가 보유 관리하는 정보, 국가기관, 지방자치단체 보유 관리하는 정보와 마찬가지로 국민 알 권리 대상이 되는 공적정보, 국공립대학교, 특히 서울대학교 기본권 주체가 될 수 있다. 학문의 자유의 주체가 될 수 있다. 정보공개 부담하는 경우에 있어서 국민의 알 권리를 보호해야 할 의무를 부담하는 기본권 수범자. 그러니까 정보공개 입장에서는 사립학교든 국공립학교든 뭐예요? 아유, 공교육을 담당하고 있으니까 그럴 때는 정보공개 청구 대상이 되는 공공기관, 국가기관에 포함될 수 있다. 이거죠. 여기는 수범자의 지위 있다. 그러니까 서울대학교는 공법인의 지위와 사법인의 지위를 갖고 있는데 공법인의 지위에 근거해서 수범자 맞는 걸로 가셔야죠. 이렇게. 그래서 국민의 알 권리, 정보를 보호할 측면에서는 수범자의 지위 맞는 지문. 그렇게 되면 뭐 니은 하나만 틀린, 그래서 옳은 것만을 고르세요. 모두 세 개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월요일 시작하셨으니까 저랑 같이 가시는 거 맞죠? 쭉쭉쭉.